모두가 날 외면한 게 아닌데도 소중한 몇 사람으로 인해서 그런 마음이 들지. 외로움, 쓸쓸함, 결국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쯤 고양이처럼 조용히 다가오는 게 바로 사람의 온정, 사랑의 감정. 괜히 따스해서 다가선다. 그리고 도망치려면 슬쩍 피하겠지. 내가 가지려면 저 멀리 도망치겠지. 그래도 나는 알아. 내가 가만히 있으면 다가올 테니, 다가올 테니. 그리고 도망치려면 그러라고 하지. 내가 가두려니 그게 싫은 거겠지. 내가 아는 것은 언젠가 여기 있으면 다가오겠지, 다가오겠지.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겠지. 그렇게 거리 두는 연습을 한다. 너무 사랑하지 않는 연습을, 너무 기대지 않고 너무 기대하지 않는 연습을. 그리고 또 기다리면 다시 다가오겠지. 내가 맛있는 걸 주는 사람이라면. 그래 나도 알아. 내가 가만히 있으면 다가올 테니, 다가올 테니. 그리고 도망치려면 그러라고 하지. 내가 가두려니 그게 싫은 거겠지. 내가 아는 것은 여기 있으면 또 다가오겠지, 다가오겠지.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겠지. 노련해진 모습 단언컨대 없다. 그런 사람은 완전한 사랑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늘 실수를 한다.